저는 일상의 이야기를 식물 조형 언어로 표현하는 윤선홍 작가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시리즈의 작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처음 시작한 그림이 이 창 시리즈입니다. 이 창 시리즈를 그리게 된 건 저희 작업실이 지하에 있는데 지하에 조그만 창으로 어느 날 불을 끈 상태에서 본 그 빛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 빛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밖의 세상을 궁금해하는 그렇게 소통의 의미의 빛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심상의 빛이라 했고, 그 심상의 빛을 이 식물과 함께 표현함으로써 더욱 생명을 넣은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 나오는 이 식물들은 그냥 식물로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만났던 친구, 또 어느 모임에서 또 만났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 사람하고 어울리는 그런 화분들을 조화롭게 표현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기 때문에 저희 식물이 따뜻하다고 하기도 하고 무엇인가 말을 건네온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혼자서 작업실에 있으면서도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있답니다. 저는 대학 후배가 시프트 1기 친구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박영 갤러리가 너무 어울리겠다, 그 지원을 해봐라고 할 때 사실 궁금해가지고 계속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쁜데 친구들이 너무 젊고 막 즐거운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에 비해서 나이도 좀 있고 그렇지만 제가 작업을 좀 대학 졸업하고 좀 쉬었던 기간이 있거든요. 그 기간 생각하면 작품 활동으로는 이 친구들하고 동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